안녕하세요. 결혼 20년차 40대 주부입니다. 최근에 남편에게 정말 충격적인 제안을 들었고 그 일을 경험해서 사연으로 풀어보고자 이렇게 글을 씁니다. 앞으로 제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많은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먼저 간단한 소개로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그동안 인천에서 오랫동안 생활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나이도 들고 하니까 새로운 곳에서 한번 살아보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들어서 최근에 이사를 했습니다. 경기도 평택 쪽에 아파트 단지 쪽으로 오게 됐는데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 거실창에서 바로 볼 수 있는 숲 조망권과 신랑이 그토록 갖고 싶어 했던 자기만의 공간까지 생각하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단지 내에는 친환경적이라고 느껴지는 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고 넓은 주차 공간과 아파트 단지 안에 수영장과 헬스장까지 있더라고요. 저희 부부는 함께 운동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이런 시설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그전까지는 집에서 운동하는 경우가 많아서 집안에 커다란 운동기구가 있는 게 항상 불만이었거든요. 여러모로 만족감을 모두 잡은 곳으로 이사를 하고 나니 속이 후련하고 기분이 좋네요. 또 저희 부부가 이사를 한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는 결혼한 지 10년 차 때부터 어느 부부들이나 그렇듯이 부부관계가 점점 줄어들어 최근에는 거의 관계를 하면서 살지 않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조금 서운한 감은 있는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는 아예 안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나이가 40이 넘어가고 함께 살을 섞으며 산 게 10년이 넘었는데 당연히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여전히 뜨겁게 사랑하는 다른 부부들에 비하면 좀 심각한 편이었죠. 부부 사이에 애정 문제나 특별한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니었고 고등학교 다니는 딸 때문에 신경 쓸 일도 워낙에 많고 애들 뒷바라지하느라 부부관계가 많이 소홀해진 것 같아요. 집에서는 애들한테 맞춰줘야 하고 아침에는 출근해야 하고 야근도 많고 주말에도 출근하면서 바쁘게 살다 보니 체력이 남아나지 않죠.
그러다 보니 역시나 점점 횟수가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지금처럼 이렇게 살게 된 거죠. 그래도 정말 제가 남편을 잘 만났다고 생각합니다. 신랑이 저한테는 세상에서 가장 자상한 사람이고 제가 만든 음식들이 제일 맛있다며 퇴근하면 곧장 집으로 와서 저녁을 함께 먹고 지금까지 20년을 살면서 다른 여자한테 눈길 한 번도 준 적 없는 가정적인 남자여서 그동안 큰 불만이 없이 살아왔어요. 그래서 새 집으로 이사하고 분위기도 한번 바꿔보고 둘만 살다 보면 사이가 점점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사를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다방면으로 알아본 것도 결국에는 남편이었기 때문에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고 저도 열심히 노력해볼 생각입니다. 신랑이 저보다 5살이 많으니 50대인데 처음으로 부부관계 개선에 적극적으로 다가와 주니 저도 감동할 수밖에요. 몇 달 전 남편 대학 동기들 모임에 부부 동반으로 참석했다가 남편과 가장 친하게 지내던 성훈 씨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충격적이더라고요. 아내가 운동을 좋아해서 혼자서 자전거 타는 모임에 들어서 자전거를 자주 타고 다녔는데 거기서 젊은 남자와 바람나서 얼마 전부터 별거 중이란 소리를 들었습니다. 곧 이혼할 것 같다고 혼자 지낼 집을 알아본다고 하더군요. 얼마나 마음이 괴로울지 생각하니까 제가 다 화가 나더라고요. 세상에 그렇게 남자를 밝히는 사람을 보고 있으니 성훈 씨가 불쌍해 보이더라고요. 그날 술에 많이 취한 성훈 씨를 남편이 직접 택시 태워서 보내고 저희 부부도 집에 돌아왔는데 신랑이 자꾸 성훈이가 불쌍하다고 나이 50살 먹고 어떻게 혼자 살아가겠냐고 걱정을 하던 차에 마침 공사 중이었던 바로 옆 아파트가 완공돼서 분양을 시작했고 성훈 씨도 여기에 들어오면 좋지 않겠냐는 말을 했습니다. 결국 아내와 살던 집에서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는 성훈 씨는 이사를 결심하고 평택으로 오게 됐어요. 걸어서 3분 거리에 살다 보니 세 명이 매일 같이 모여서 저녁도 같이 먹고 가끔 술도 한잔하면서 재미나게 어울려 놀았지요. 성훈 씨는 돌싱이다 보니 저희가 시내로 영화를 보러 가도 한잔하고 노래방에 가도 항상 데리고 다녔어요.
그때마다 성훈 씨는 부부끼리 놀면 되지 왜 자꾸 자기를 데리고 다니냐고 투덜대면서도 셋 중에서 웃음이 떠나질 않는 게 제일 신나 보였어요. 역시나 그동안 얼마나 외로웠는지 알겠더라고요. 어느 순간 되니깐 길을 걸을 때도 저는 중간에 서고 오른쪽엔 신랑이 왼쪽엔 성훈 씨를 두고 걷게 되고 신랑과 손잡고 걸을 때도 신랑이 먼저 성훈이 혼자 걸어가면 뻘쭘하겠다고 해서 두 남자의 손을 양쪽으로 잡고 걷기 시작했죠. 기분이 정말 이상하더라고요. 노래방에 놀러갔을 때는 분위기도 좋은데 성훈이와 블루스 한번 추라면서 이럴 때 아니면 외간 남자랑 언제 춤 한번 추겠냐고 그러는데 처음에는 저도 싫다고 빼다가 나중에는 이래도 되나 싶으면서 춤을 한번 췄죠. 그렇게 6개월 정도 지내다 보니 성훈 씨와 다른 집에서 살 뿐이지 막말로 주말 부부랑 다를 게 뭔가 싶더라고요. 제가 누구의 아내인지 헷갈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한 번은 남편이 잠을 안 자고 계속 화장실에서 통화를 하길래 누군가 싶어서 통화를 엿들었거든요. 대화 내용이 뭔가 수상하다 싶었죠. 자세히 들어보니 전화를 하는 사람은 바로 성훈 씨였다는 걸 알게 됐고 그동안 저희 부부 사이에 시시콜콜한 일들을 성훈 씨한테 상담을 받았던 모양인데 거기까지는 충분히 이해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충격적이었던 건 뭐냐면 저희 부부 잠자리에 대한 이야기까지 하고 밀스 부부 극복을 위해 둘이 함께 연구까지 하고 있더라고요. 이 방법도 써봤다, 저 방법도 써봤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진심으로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이 제법 귀엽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다른 사람에게 그 정도로 자세한 이야기를 한다는 게 정말 부끄럽더라고요. 이제는 부끄러울 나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남편의 그런 행동은 거부감이 들었어요. 한편으로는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사람에게 괜히 이야기 꺼냈다가 일이 커지면 어쩌나 싶어서 모른 척하고 지나가기로 했죠. 그런데 하루는 남편이 저에게 이상한 걸 묻더군요. 성훈이를 남자로 어떻게 생각하냐길래 무슨 말인가 싶어서 잘 모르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성훈이가 남자로서 매력은 있냐고 묻길래 그때까지만 해도 여자라도 소개해주려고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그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한다고 그랬더니 남편은 어이가 없는 말을 했어요.
저에게 다짜고짜 한다는 말이 저와 성훈 씨랑 연애 한번 하면 어떻겠냐고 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남편의 뒤통수를 한 대 때렸습니다. 도대체 마누라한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냐며 정신 차리라고 소리를 질렀죠. 그러자 남편은 오해하지 말라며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성훈 씨를 초대남으로 한번 불러보고 싶다고, 그게 자기 로망이라고 하더라고요. 차라리 연애가 낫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초대남이라니요. 자세히 설명이라도 안 했으면 덜 화났을 것 같은데 자세히 설명하니까 더 화가 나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정상적인 부부 사이에서 나올 수 없는 말이라고 크게 화를 냈죠. 근데 남편이 계속해서 그게 자신의 로망이니 로망 좀 들어달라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보자고 말하는 거예요. 그 일 때문에 부부 사이가 멀어질 경우는 절대로 없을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너무 힘들고 슬프고 무서웠습니다. 그 초대남 사건 이후로 남편의 모든 말과 행동들이 미심쩍고 믿음이 안 가고 그랬네요. 특히나 성훈 씨가 그동안 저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을지 생각하니까 기분이 야릇하면서도 거부감이 많이 들었어요. 어쨌든 저는 딱 잘라서 거절하긴 했지만 그 말을 들은 이후로는 성훈 씨의 얼굴을 쳐다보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남편과 20년을 살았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남편 입에서 나올 만한 단어가 아니었어요. 그렇게 제대로 대답을 하지 않고 미심쩍한 기분으로 며칠이 지났어요. 한동안 초대남과 같은 이상한 단어가 나오지 않으면서 조용히 지내고 있었는데 남편이 밖에서 일하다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오랜만에 성훈이랑 셋이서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자고 옷차림에 신경 좀 쓰고 나오라더군요. 남편은 별스럽지 않은 일처럼 말했지만 앞뒤 정황을 따져보면 여자의 직감으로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옷차림에도 신경을 좀 쓰고 머리에 물결 웨이브도 넣고 화장도 평소보다 공들여서 나름대로 한껏 꾸미고 남편을 만나러 나갔지요. 저도 모르게 그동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나 봐요. 남편과 약속 장소에서 만났고 남편은 제가 너무 예쁘다며 10년은 젊어 보인다고 괜히 너스레를 떨며 말을 나누다가 도착한 곳은 캠핑장이었습니다. 거대한 텐트가 쳐져 있었고 그 텐트 안에는 침대도 있더라고요.
저희는 그렇게 분위기 좋은 곳에서 저희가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술을 마시기 시작했어요. 그날따라 기분이 좋았는지 술도 많이 마셨고 셋이서 주변을 한 바퀴 돌고 다시 자리에 앉아 또 술을 마셨죠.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재밌게 놀고 있는 것까지 기억이 나지만 이상하게 그 뒤로 기억이 잘 안 나요. 저는 잠옷을 입고 있었고 일어났을 때는 남편밖에 없더군요. 제가 술을 먹고 필름이 끊기지 않는 편이라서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게다가 제 옷을 누가 갈아입혔는지 또 화장은 왜 이렇게 번져 있는지 아침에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무엇보다 제일 이상한 건 아래가 너무 쓰렸다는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부부는 부부관계를 안 하고 산 지 거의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그 느낌을 알고 있잖아요. 오랜만에 했을 때에 그런 쓰라림이 느껴지는 거예요. 물론 최근에 방광염을 앓고 있어서 조금 헷갈리기도 하지만 아무튼 그 느낌이 너무 다른 거 어떤 느낌인지 혹시 아시나요? 답답하지만 확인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약물 검사라도 받아야 하는 걸까요? 남편을 못 믿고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은데 혹시나 검사받은 후에 진짜라는 게 밝혀지면 이혼이라도 해야 하는 걸까요? 이게 그 말로만 들었던 초대남이라는 걸까요? 남편 말로는 그날 그렇게 놀다가 성훈이는 집에 가고 제가 너무 취해서 옷만 갈아입혀서 재웠다고 하는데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아요. 필름이 끊길 만큼 술을 마시는 편도 아닌데 정말 무슨 약이라도 탄 게 아닌가 싶고요. 그렇다고 아무것도 기억나는 게 없는데 다짜고짜 화를 낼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참 답답합니다. 제가 정말 그 초대남이라는 것에 당한 것인지 의문입니다. 저는 남편에게 뭐라고 말해야 하고 앞으로 성훈 씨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정말 아무 일도 없었던 걸까요? 혹시 조언해 주실 수 있다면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